예, 정무수석님께 질의할 건데요. 자리가 불편하시니까 그냥 앉아 계시고요. 마지막 뭐 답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어제 그 오자회담 하셨을 때 배석하셨죠? 예, 예. 결국은 대통령께서 방미, 방미의 성과, 또 이번 국회에서 이제 경제활성화법 통과와 예산의 중요성, 또 그 부분의 여야 협력을 통한 또 국민에 대한 또 기대, 뭐 메시지 이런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역사 교과서 문제 때문에 이제 다른 것들이 좀 정리가 안 된 측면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어쨌든 그 역사 교과서, 국정 교과서 문제는 국사 편찬위와 전문가에게 맡기고 우리는 경, 경제 활성화와 민생, 국민에게 집중하자라고 했지만 정무수석으로서 이 역사 교과서 문제에 대해서 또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질의드리겠습니다. 그 저는 편향되지 않은 올바른 역사를 가르칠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자녀분이 있으세요?
네, 나오셔서 답변하시죠.
예, 예, 예.
예, 있습니다.
예. 그 저희 애는 이제 지금 대학 졸업반인데요. 중고교 육 년 다닐 때 국사, 뭐 사회 이런 거 배울 때 시험 때 같이 공부를 해서 교과서와 자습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실관계뿐만 아니라 의미의 해석, 용어 이런 거에 있어서 어른이 된 저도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예, 뭐 이랬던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향되지 않은 올바른 역사의 예를 볼 때, 어, 학생들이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라는 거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편향 여부를 떠나서 사실을 바르게 알려야 되고 해석을 또 중립적으로 해야 되고 용어 자체도 저희가 모르게 그 왜곡된 해석을 할 수 있는 용어가 많다. 그런 의미에서 신뢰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북한 정부 수립에 관한 것인데요. 그 북한 정부를 수립하다, 아, 뭐 한 출판사의 예인데요. 그 줄친 것을 보면 팔월 이십오일에는 남북 인구 비례에 따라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을 뽑는 선거를 실시하였다. 북한과 남한에서 선거로 뽑힌 대의원들이 최고인민회의를 열어서 헌법을 만들고 김일성을 수상으로 선출했다. 또 사회주의 국가들이 이를 승인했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북한 정부 수립에 대해서 남북 인구 비례에 따라 합법적으로 수립됐다. 북한이 정통성을 확보한 정부다. 이렇게 오해할 소지도 좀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어떤 뭐 결론을 내릴 수는 없는데 어른인 저도 어, 그, 그래서 이걸 학생들이 어떻게 해석할까 약간의 의문이 있고요. 두 번째, 남북 교류에 관한 것입니다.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을 채택하다라는 항목인데요.
마지막 두 줄을 빼면은 남북 공동선언에 대한 의미를 굉장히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의 의미를 중시하지만 마지막 한 줄을 보면 남북관계가 경색된 이유를 연평도 포격, 북한 핵실험 강행인데요. 이 부분이 짧게 두 줄로 사실관계로만 기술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 북한의 핵실험과 연평도의 포격에 의해서 남북관계가 경색된 것을 굉장히 의미 있게 해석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정보가 주어져야 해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세 번째 육이오 전쟁 부분입니다. 북한을 돕기 위해 참전한 중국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거 교육부 해석 자료를 보기 전에는 중국군의 참전이 잘못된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참전이라는 용어는 사실 여기서 쓸 수 있는 용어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 있네요. 참전이라 함은 그 유엔군과 같이 적법한 절차를 통해 수립한 국가에서 발발한 전쟁에 참여할 경우만 참전이라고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 개입이라든가 이런 말을 써야 되는데 학생들이 사실 그대로 중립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용어도 바르게 배워야 된다. 저도 아직 모르거든요. 뭐 저도 역사를 잘못 배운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라도 바르게 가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뒤에 보면 중국은 군대를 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전과 개입과 보내의 차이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 마지막 육이오 전쟁의 그 의미를 남북한 모두에게 큰 상처를 남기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육이오 전쟁은 동족 상잔의 비극이다라는 것은 다 공감을 합니다. 근데 이게 북한의 인명피해와 산업피해가 굉장히 더 큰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 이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자, 문정림 의원님 마무리하시고요. 빨리. 네.
북한 남침으로 인해 생긴 이런 피해가 서술적으로 보면 이게 누구의 책임이냐 이런 걸 해석하기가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 그러면 거기까지 하시고요. 답변 이제 하시죠. 예.
예, 간략하게 답변 올리겠습니다.
네네.
역사 교과서와 관련해서 청와대의 입장은 교육부가 훌륭한 집필진을 구성해서 어, 책임지고 올바른 역사 교과서를 만들겠다는 입장을 지지합니다. 어, 근현대사 부분이 어, 다른 역사에 비해서 우리가 고조선 시대부터 올라가면 그 분량이 너무 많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동의합니다. 또 근현대사 이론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들은 역사적 평가에 맡겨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이렇게 정치인들 사이에서 논쟁으로 번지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우려를 갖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저희 아들이 이제 해병대 제대하고 스물여덟 살인데요. 열다섯 살 때 중학교 때 아빠, 우리 선생님이 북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게 맞는 거예요? 라고 물어서 굉장히 당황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선생님 찾아가서 항의를 한 적도 있고요. 교육 현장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저 존경하는 새정치민주연합의 권은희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